이 찜닭 같은 경우는
저는 600원짜리 컵라면 먹으면서 잘 먹었다 했는데 와무님은 6만원짜리 황제 식사 드시면서도 미식가답게 냉정하시네요. 저도 성공해서 매일 저렇게 먹고 싶습니다.
당신도 방송하세요. <laughs> 그러면 감사합니다. 방송하면 이렇게 먹을 수 있어요. 근데 먹는 거 이게 다 보여줘야 됩니다. <laughs> 왜 그런지 모르겠어.
그런데
이제 대기업들 토요일도 출근한다고.
저러면 다 퇴사하지 요즘에는. 요즘에 근성이 없잖아요, 그죠? 여자애들 근성이 없잖아요, 그죠?
요즘에 근성이 없잖아요, 그죠?
이거 안 막, 이거 왜 안 띄워줘? 네?
인터넷 방송이 얕보이면 그 누구보다 쉬우면 당신이 해보세요 하는 와무.
당신도 방송하세요.
하지만 오늘은 회사원은 근성이 없다며 주육일제를 호의적으로 보는 모습을 보여줍니다.
요즘에 근성이 없잖아요, 그죠?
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.